자, 먼저 이렇게 PDF 파일을 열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프린트 스크린으로 캡처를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포토샵을 엽니다. 네, 포토샵을 열어서 자, 하시고 처음에는 파일에 새로 만들기, 자, 새로 만들기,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편집에 붙여넣기 하시고 내가 원하는 거 크롭 툴로 사용해서 자, 이게 Alt 키를 누르면 이렇게 자, 스크롤을 사용하면 위아래로 되고요. Alt 키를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커지고 작아지게 할 수 있어요. 내가 마우스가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이 커질 거고요. 내가 원하는 이 공개도면 앞에다가 마우스를 가져가게 되면 이렇게 커집니다. 자, 그 다음에 크롭 툴을 사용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네, 자, 다 필요 없으니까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블 클릭 눌러서 파일에 저장합니다. 자, 저장하시고 제가 PSD가 아니라 JPG로, 그래서 여기는 제가 여기서 도면 3이라고 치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얘는 끝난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불러와 볼게요. 자, 파일 열어서 자, 제가 원하는 부분에 들어가서 PDF 파일에 3주에 자, 잡아서 끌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끌고 와서 다시 그림으로 확인. 자, 클릭하시고 자, 클릭한 다음에 탑을 눌러서 네, 여기도 지금 바닥의 사이즈를 잘 모르니까 자, 여기 재질에 들어가서 투명도를 이렇게 해줍니다. 투명도를. 네, 그럼 좀 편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28이 있으니까 가장 긴 걸로 제가 여기부터 요렇게 라인을 하나 걷어요. 이런 식으로. 자, 라인을 걷고요. 자, 조금 맞춘 다음에 자, 여기에 28이 있으니까 여기 있는 이 라인을 간격 띄우기를 해서 자, 간격 띄우기를 해서 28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는 원래는 3D가 있고 2D가 있어요. 그렇지만 뭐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냥 클릭 눌러주시고 내가 원하는 부분 바로 여기다가 여기 안 찍히니까 근처점을 눌러서 자, 근처점을 누르고 자, 내가 Shift 키를 누르면 수직 수평이 됩니다. Shift 키를 눌러서 자, 28이 여기까지인가요? 자, 여기까지네요. 자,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 다시금 가서 여기다가 교차점에 가도 되겠죠? Shift 키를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클릭, 아이고, 아이고, 저 잘못했네요. 다시, 네. 자, 클릭하시고 여기 클릭하면 아이고, 잠깐만요.
자, 선택을 먼저 그림을 해주시고요. 아니면은 명령어를 누른 다음에 여기 윗부분에 나와요. 크기 조정할 개체 선택이라고 해요. 개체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자, 끝나면 엔터를 누르요. 엔터. 자, 이 복사는 아니요 누를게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분에 클릭하시고 바로 이 부분에 Shift 키를 눌러서 다시 클릭한 다음에 Shift 키를 눌러가지고 하시게 되면 자, 여기까지의 간격이 28이 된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그쵸? 그래서 내가 1대1 사이즈로 보이니까 내가 작업을 할 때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겠죠. 잘 못하시면 얘를 그냥 락을 걸어 주시고요. 여기다가 그냥 라인을 그려도 됩니다. 이렇게. 자, 라인을 26 엔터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간격 띄우기 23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부분에 잘 모르지만 여기 40걸 써 있잖아요. 그죠? 내가 여기 잘 몰라요? 여기다 찍었어요. 이렇게. 그렇지만 여기까지는 간격 띄우기 했을 때 43이래요. 43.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에 지금 보니까 R이 8이래요. 그래서 여기를 내가 오프셋 해서 여기를 8을 눌러주시고, 여기 6이네요. 자꾸 6하고, 예. 제가 6하고 8하고 맨날 헷갈려요. 예. 자, 여기 나오죠? 그럼 이렇게 나왔죠. 조금은 안 맞지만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는 교차점이니까, 자, 교차점을 눌러주시고, 자, 여기 근처점이 있네요. 자, 교차점, 아니다. 여기는 교차점이, 교차가 됐는데 왜 교차가 안 됐나 봐요. 교차 안 됐죠? 그쵸? 내가 얘를 조금 더 요렇게 내려주시면, 네, 그럼 교차가 될 겁니다. 자, 원을 그려서 여기다가 교차점으로 눌러주시고 해서 여기는 6mm 이런 식으로 돼요. 이렇게 편하게 처음에 작업할 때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지금은 이제 여기 간격은 잘 모르지만 여기 26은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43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보니까 전체적인 이 원이 지금 여기서부터, 예. 자, 이번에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는 이 원이 접점이 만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해서 얘가 지금 66으로 됐을 때 얘를 다시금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 자, 붙이기가 어렵잖아요. 자, 또 내가 치수를 알다 보니까 여기는 여기도 또 알 것 같아요. 여기 R이라고 8, 6이라고 돼 있으니까 내가 여기를 찍어 가지고 조심해야겠죠? 반지름이 지름인지. 그 지름일 경우에는 6이 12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쵸? 자, 제가 필요 없는 부분 나중에 자르도록 하고요. 자, 제가 얘를 여기다가 가져가는데, 자, 좀 힘드니까, 자, 가져갈 수도 있어요. 원래는요. 자, 근데 이번에는 명령어 중에서 여기는 요 세 번째 3커브의 접하는 원. 자, 얘를 클릭하시고, 자, 접하는 게 어디냐? 바로 여기는 이 원.
그쵸? 이 원에 접하고요. 자, 두 번째는 여기 이쪽 모서리에, 그쵸? 여기 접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점이 있고 반지름이 있어요. 한 곳이 더 있으면 거기를 클릭해도 돼요. 근데 지금은 반지름이 나을 것 같아요. 자, 반지름은 우리가 33인 걸 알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33하고 엔터를 치면 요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면 되겠죠. 자, 조금 더 라인을 그리면 여기 교차점에 여기는 요 끝점. 자, 여기 끝점 됐죠? 자, 그러면 필요 없는 거 제가 이제 다, 자, 트림을 사용해서, 자, 필요 없는 라인들은 과감 없이 없애버린다. 그쵸? 요렇게 제가 하시면, 네, 여기도 조심해야 될 거, 여기는 요 겹쳐지는 부분, 요 부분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부분, 자, 지금 원 잘 만들어졌고요. 형태 요 필요 없는 거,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쵸? 지금 그림을 보니까 여기 생겼죠, 이렇게. 그쵸? 나중에 여기 또 만들어주면 됩니다. 여기는 또 만들어서, 자, 그럼 여기도 할까요? 제가 만들었으니까 여기는 요렇게 해서 지금 여기 있는 이 높이를 알 수가 없는데 여기 있죠? 보시면 여기 19라고 써 있죠? 그러니까 뭔 뜻이냐면 여기 있는 이 중심점에서, 자, 중심점에서 여기를 간격 띄우기를 하고 19 여기까지. 여기 치수가 여기 있잖아요. 그쵸? 얘는 지워주시고, 자, 여기에서는 요만큼 간격을 띄우니까, 자, 간격 띄우기, 자, 간격 띄우기에서 5mm. 자, 필요 없는 부분 먼저 잘라낼게요. 자, 요렇게, 아, 여기 하나 더 있다. 그쵸? 요렇게만 먼저 해놓을게요. 지금 잘라내면 입체를 못 만드니까 요렇게만 먼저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필요로 하는 지금 요 부분만. 자, 얘는 아니에요. 얘는 나중에 할 거예요. 자, 요 부분을 결합을 눌러주시고요. 결합을 눌러주시고, 자, 많이 했던 거. 돌출, 돌출. 자, 이쪽 분 돌출입니다. 자, 그래서, 자, 어디로 가 있냐? 얘가 지금 어디 있냐면, 나오죠, 뭔가가? 얘 지금 눕혀 있는데, 자, 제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차라리 제가 지금 눕혀서 그렸어요. 다시 이 01번을 프론트로 잡아 볼게요. 그 다음에, 자, 방향은 양쪽을 아니오를 눌러주고, 두께는 보니까 여기 보여. 8mm, 8을 빼면 여기 그러면 폭이 4mm가 되겠죠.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이 형태를, 자, 프론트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 이쪽을요. 다 하고 가져갈까요? 다 하고 가져갈게요. 조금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자, 이쪽은 음영으로 해주고요.
자, 필요 없는 이제 라인들은 자르고, 자, 이제 필요 없는 거. 자, 여기는 요 입체는 잠깐 잠깐 숨겨 놓을게요. 숨기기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트림을 사용해서 자, 내가 필요 없는 부분들을 이렇게 잘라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여기는 요 형태를 하는데, 자, 여기는 보니까 8mm라고 써 있어요. 8mm. 자, 그래서 제가 입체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자, 8mm 그냥 만들어 볼게요. 자, 필요 없는 거 잠깐 숨기겠습니다. 자, 두 개를 만들었어요. 자, 제가 다른 거는 한번 숨겨 볼게요. 자, 얘는 숨기기. 자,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자, 형태는 전 대충 이해가 됐으니까 할게요. 자, 얘는 지금 보니까 여기를 4mm 하고 올려주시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얘를 자, 미러 합니다. 미러. 대칭하니까 자, 미러 사용해서 여기 있는 중간점을 눌러가지고 요렇게 해주시면 요렇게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쵸? 자, 끝났으니까 얘를 그룹으로 만들어주고요. 그룹으로 만들어 주시고 다시 숨긴 도면을 볼게요. 맞나 안 맞나 한번 보시면, 자, 지금 근데 얘가 눕혀 있으니까 Shift 키를 이용해서 요렇게 세워주시고요. 그러면 어디 볼까요? 한번요. 자, 요쪽에 한번 당겨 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요렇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들 때 내가 프론트에서 만들어도 어떻게 보면 다시 얘를 돌리기도 하시고, 자, 위치를 정확하게 이렇게 맞춰 보시면, 자, 도면이랑 좀 확인하기가 쉽진 않은데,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그쵸? 그래서 이렇게 형태가 나온 겁니다. 자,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죠? 자, 두 번째는 이제 요런 그림인데요. 이제 원래 그림을 그릴 때는 여기는 이 그림을 그릴 때는 top에서 그리는 것보다 원래는 프론트에서 그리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근데 지금은 저는 그림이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제가 top에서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걸 돌려가지고 프론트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뭐 이번에는 이제 사각형으로 만들어 볼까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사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서, 네, 사각형 지금 얘가 선택이 되네요. 네, 그래서 얘를 먼저 락을 걸고 그러면 되죠. 자, 사이즈는 조금 더 보시면 이 사각형 완전 여기에 있으면 좀 거추장스러울 수 여기 약간 옮겨 놓을게요. 자, 28에 10이라고 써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은 상자 편집이 있어요. 나는 상자 편집이 없는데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얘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에다가 박스라고 해요. 박스. 박스라고 치시면 Box Edit라는 게 있어요. Box Edit.
예, 그래서 얘를 클릭하시면 요 상자 박스, 상자 편집이 나옵니다. 네, 요거를 여기 지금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명령어에다가 BOX라고 박스라고 치시면 box edit가 있으니까 요걸 클릭하면 나온다. 그래서 내가 드래그 하시고 지금 사이즈를 여기다가 28 엔터에 여기는 10, 네, 10 엔터 이렇게 쳐도 된다. 자, 다른 방법은 그냥 해서 28에 그 다음에 10. 아이고, 왜 사이즈가 왜 안 맞아? 네? 자, 잘못했네요. 제가 28에 10, 그죠? 이렇게 해도 된다. 네? 뭐 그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원을 그려야 되다 보니까 내가 가운데다가 요렇게 먼저 라인을 그렸습니다. 라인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박스가 편할 수도 있는데요. 그냥 그려도 됩니다. 어떻게 보면. 자, 그래서 내가 수직으로 찍은 다음에 내가 여기를 원을 먼저 그려주고 보니까 여기가 지금 원 사이즈가 5래요. 아니구나. 5가 아니고, 자, 여기는 5가 아니라 A라고 써 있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에 A라고 써 있는데 이 A를 보면은 바로 여기 있는 넣으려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그쵸? 그럼 여기가 6이잖아요. 6. 그죠? 그러니까 6인데 여기를 동그라미를 6으로 해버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6이니까 여기는 빼기 2를 해서 여기는 5가 됩니다. 5mm. 네. 이 치수는 바꿀 수 없으니까 여기는 이 기둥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5mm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는 라운드가 5라고 써 있죠. 그쵸? 그래서 여기는 얘랑 찍었을 때 5니까 지름 반지름 봤을 땐 지름이니까 여기는 10으로 해야겠죠. 10으로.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형태들은 내가 이쪽으로 옮기면 되겠죠. 이동 도구를 사용해서 여기는 중간점에서 요로 요렇게 움직여주면 여기는 맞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 15라고 돼 있죠? 자, 얘를 간격 띄우기 15 엔터. 그 다음에 여기 동그라미를 알고 싶으니까 여기에 3mm 써 있어요. 자, 다시 여기를 4mm 엔터. 자, 원을 그려야겠죠? 자, 여기 원을 그리는데 여기 R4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R4. 그럼 여기 지름 8 나오죠? 그럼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필요 없는 라인들도 이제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수직점. 자, 요렇게 찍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찍어주시고. 자, 제가 필요 없는 라인들은 좀 과감하게 지우도록 할게요. 자, 트림을 사용해서 자, 제가 필요 없는 라인들은 좀 과감하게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심해야 되겠죠? 이런 부분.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있어야 되고, 자, 여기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이쪽도 없애야 되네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자, 요 부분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에 보시면 사이즈가 달라요. 그쵸? 그래서 얘는 이거대로 하나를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있는 요 라인은 요렇게 하나를 만들어서 결합을 해주고요. 자, 여기 있는 이 형태는, 자, 여기 있는 요 형태는 요거대로 결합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자, 얘는 눌러보시면 요렇게 됐고요. 닫혀져 있죠? 그 다음에 얘도 닫혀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입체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입체를 보니까 이 형태는 여기에 B로 되어 있네요. B. 그죠? 그러면 이 B가 이 안쪽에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 8이었어요. 8. 그럼 어떻게 해요? 얘는 자, 여기는 얘는 간격을 띄우는데, 자, 간격을 띄우, 양쪽을 띄워도 상관없는데, 자, 지금은 8이니까 얘는 7로 해야겠죠. 7. 자, 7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안에 있는 원은 자, 16이라고 되죠. 16. 자, 여기서 다시 여기도 16 엔터. 나중에 뭐 가운데 정렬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얘는요. 얘는 보면 여기 6이라고 써있죠. 6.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뭔가가 이렇게 안 맞죠? 자, 안 맞는 거를 제가 드래그를 해서 보시면, 자, 얘를 가운데 정렬. 자, 가로 중심 정렬해서 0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필요 없는 건 잠깐 숨길게요, 이제. 자, 얘는 그룹을 시켜주고요. 그룹 하나로 만들었어요. 자, 아까 만들었던 거 다시 한번 보면서 자, 얘를 이렇게 옮깁니다. 자, 색깔이 빨간색이니까 별로 안 좋아 보여요. 그쵸? 저는 여기를 클릭해서 검정으로 만들어주죠. 자, 이제 얘를 갖다 놓으면 되겠죠? 어디다 갖다 넣느냐? 자, 요렇게 한번 돌려보시고, 그쵸? 그 다음에 얘가 여기에 요렇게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내가 여기를 찾아가지고, 자, 얘는 여기 가운데로 하고 싶으면, 자, 얘 두 개를 선택하시고 먼저 가로 중심으로 정렬하면 0 엔터 하면 0 엔터 하면 정확하게 얘가 여기 들어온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여기다 갖다 넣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그쵸? 지금 보시면 제가 이게 지금 커넥션이 안 되네. 자, 요렇게 됐는데요. 자, 여기 안 맞잖아요. 그죠? 제가 이걸 맞추기 위해서 해서 하는데 이때 조심해야 될 거. 이때는 투영으로 편해요. 투영. 투영을 해주세요. 자, 이동 도구를 사용하는데, 자, 이동할 건 이겁니다. 자, 엔터를 눌렀고요. 자, 투영된 중심점이 바로 여기에요. 가운데. 하고 여기도 중심점을 눌러서 이렇게 찾으면 정확하게 가운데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자, 이때 투영을 안 누르면, 자, 보세요. 투영을 안 누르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동 도구를 사용하는데 투영을 안 누르면 자, 이때 중심점을 눌러볼게요. 자, 얘가 지금 찍히는 곳이 top을 보세요. Top이라든가 perspective라든가 라이트 한번 보세요. 자, 제가 찍었어요. 지금 어디냐면은 보시면은 top의 이 앞쪽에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그쵸? 그러면 찍어서 내가 이렇게 옮기면 아유, 지금은 딱 맞네. <laughs> 네, 지금은 딱 옮겨서 아, 얘를 조금 어떻게 좀 하고 싶은데 예, 얘는 지금 정확하게 맞네요. 예, 네. 그래도 요거보다는 예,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투영을 해서 하는 것이 투영도 이해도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내가 마우스로 가져가게 되면 중심으로 움직여져요. 하시고 여기서 이렇게 가져가시면 자, 마지막으로 글씨도 써야겠죠. 글씨를 내가 자, T자 텍스트로 해서 프론트에다가 자, 프론트에다가 뭐 01이라고 쓰시고요. 여기는 처음에 커브가 편해요. 커브가 편할 거예요. 확인을 눌러서 제가 이렇게 가져왔어요. 좀 작다 싶으면 그쵸? Shift 키를 눌러서 앞으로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위치가 어디냐면 요렇게 한 0. 한 1mm 정도 될 것 같아요. 1mm. 여기선 1mm 정도 하시고 위치 옮겨 주시고 그 다음에 돌출을 하시게 되면 됐죠? 필요 없는 거는 차집합을 사용해서 엔터 요거 두 개 눌러주고 하시면 요렇게 되는 겁니다. 네, 맞겠죠? 네, 여기 0이라고 써있죠? 자, 요렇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